모르겠어요. 형한테 의미 있는 숫자. 형 이번에 언에듀케이티드 월드 2 나온다며요.
오케이, 2로 갈게, 그러면.
2번이 국룰이래, 2번이.
2번 갈게요. 사다리 시작. 2번. 자, 오! 아, 100개. 아, 100개 좋아요. 100개 좋아요. 100개. 100개 좋아요.
형 환불 사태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?
도전 안함? 에이, 도전이 국룰이야?
아, 근데 국룰이긴 한데.
아, 그럼 200개가 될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할게요. 오케이. 다시 하기. 2, 3, 100, 200.
도전. 그렇죠, 도전.
오케이. 자, 여러분, 할게요. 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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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.
도전이라 해야 돼요.
말했습니다. 도전. 2번. 오? 200개. 아, 씨발. 아, 0개야. 씨발.
근데 1대1, 1대1, 1대1.
아. 와, 근데 솔직히 이거 봐줘라. 솔직히 봐줘라. 지지, 아니, 나 솔직히 전판 100개 나왔잖아. 근데 내가 다시 해줬잖아. 솔직히 도전 안 했다고. 신입 BJ한테 그런 가혹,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?
너무 가혹하다.
솔직히 기회 한번 더 주나요? 여러분들?
더 드릴게요.
300 00? 300 00? 오케이. 300 00 갑니다. 오, 300 00. 300 00.
형팡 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
저 도전. 저는 야마있게 2번 갈게요.
기억.
2번 갈게요. 자. 오! 오! 야, 이, 씨발. 됐어, 300. 300개.
<laughs> 300개요.
나왔어.
쏴주세요.
보이잖아. 2번 골랐고 300개래잖아요, 여기. 2번 골랐고 300개래잖아요. 빨리 쏴. 빨리 쏴. 아, 역시 인생은 도박이다. 배치.
카지노 한번 가야 되나?
카지노 한번 가야 되나?
카지노 말고 그 뭐지? 한국에 있는 거?
강원랜드?
<laughs> 강원랜드. 강원랜드 한번 가야 되나?
포뇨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.
오, 진짜 쌌어. 와, 갱스터네.
형 사실 당첨 안 돼도 줄거였어.
와, 갱스터.
사랑해 10 갱스터.
아, 너 갱스터다, 포뇨야.
포뇨.
벼랑이의 포뇨. 와, 갱스터다. 진짜 갱스터다. 이걸로 블래키병이랑 치킨 시켜 먹을게.